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R&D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오늘은 국내 바이오 산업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 샤페론의 2025년 주요 사업 성과와 향후 계획, 그리고 기술 개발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샤페론은 염증복합체 억제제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양한 난치성 질환 치료제 개발에 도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2025년 들어 샤페론은 재무구조 측면에서 흥미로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매출은 일정 수준에서 유지되었지만 영업손실과 당기순손실 모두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며 수익성 개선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단순히 비용 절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 효율화와 전략적 투자가 병행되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특히 연구개발비 집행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도 관리비와 판관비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손실폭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사업 포트폴리오의 확장입니다. 샤페론은 기존의 신약 개발 영역을 넘어 헬스케어 소비재 시장으로의 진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피부 염증 개선을 타깃으로 한 화장품 제품 3종이 출시될 예정이며 해당 제품군은 샤페론의 면역 조절 기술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화장품이 아닌 기능성을 갖춘 고급 라인업이 될 전망입니다. 이는 기술 기반 바이오 기업이 실질적인 수익 모델을 창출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2025년 샤페론은 핵심 파이프라인 물질의 대량 생산 공정에 대한 특허를 등록하며 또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 공정은 기존 합성 경로를 간소화하면서도 고순도 정제 및 불순물 제거 효율을 극대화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기술적 안정성과 생산성 향상은 물론 특허 존속 기간을 연장하고 후발주자의 진입을 차단할 수 있는 전략적 자산이기도 합니다. 이 기술이 활용되는 주요 파이프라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두 번째는 감염성 및 전신염증 치료제, 그리고 세 번째는 알츠하이머성 치매 치료제입니다. 이들 파이프라인은 모두 면역 염증 반응 조절을 통한 다중 질환 적용 가능성을 갖고 있으며 향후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기술 이전이나 공동 개발 계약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은 부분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샤페론의 기술이 염증 복합체 억제의 이중 타깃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질환의 발생 초기부터 활성화 단계까지 폭넓게 제어할 수 있어 기존의 단일 타깃 방식보다 치료 효과가 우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강점은 기술적 차별성과 시장성 측면 모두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력과 전략적 특허 등록, 그리고 신시장 진출 시도는 중장기적으로 샤페론의 주가 흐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실질적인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이나 매출 본격화 구간은 오지 않았지만 기업 내부적으로는 상업화 시점을 위한 사전 작업을 착실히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샤페론은 여전히 흑자 전환 전의 바이오 기업이지만 기술적 확장성, 생산 기반 확보, 그리고 시장 다변화 전략을 통해 투자자 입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요인을 다수 갖고 있습니다.
향후 국내외 제약사와의 협력, 글로벌 임상 진출, 그리고 소비재 제품의 초기 시장 반응이 이 기업의 다음 단계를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에도 샤페론이 어떤 방식으로 기술을 시장에 전개해 나갈지 그 흐름을 계속 주시하는 것이 투자자에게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샤페론의 주가 상승할 기술 개발에 대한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 바이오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나노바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기술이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기회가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나노바디 기술이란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나노바디는 단일 도메인 항체로 기존의 항체보다 크기가 작고 구조가 단순합니다. 그 결과 조직 침투력이 우수하고 생산 비용이 낮으며 안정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항암, 항바이러스, 자가 면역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국내외 선도 기업의 기술 수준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샤페론과 휴벳바이오가 대표적입니다. 샤페론은 나노바디 기반 항염증 및 항암 신약을 개발 중이며 특히 mRNA 기술과 결합한 나노바디 기반 치료제의 유효성 검증 및 독성 시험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휴벳바이오는 진단용 나노바디 키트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감염병 조기 진단 및 질병 감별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사노피, 크레센도 바이올로직스, 바이오엔텍가 핵심 기업입니다. 특히 사노피는 세계 최초로 나노바디 기반 치료제를 상용화한 기업으로 희귀질환 및 혈액질환 치료에서 이미 FDA 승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 바이오엔텍는 코로나19 백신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나노바디 기술을 항암 면역 치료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기업의 주가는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을까요? 사노피는 나노바디 기술을 기반으로 한 상업화 성공 이후 2023에서 2024년 동안 견조한 상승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희귀질환 치료제의 안정적인 매출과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경쟁사의 진입과 기술료 부담 증가로 주가가 다소 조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오엔텍는 나노바디 기술뿐만 아니라 면역 항암제 플랫폼 전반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며 한때 고점을 기록했지만 코로나19 수요 감소 및 R&D 비용 증가로 최근 조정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나노바디 기반 항암제 파이프라인이 임상 이상에 진입함에 따라 반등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크리셴도 바이올로직스는 아직 비상장 상태이나 IPO를 준비 중이며 기술 이전 계약과 공동개발 계약에 따라 기업 가치가 급상승 중입니다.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협력 성과에 따라 향후 상장 시 주식시장에서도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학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포스텍 등 주요 연구기관들이 단일 도메인 항체의 분자 설계, 발현 및 구조 안정화 기술을 선도적으로 연구 중입니다. 특히 샤페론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mRNA 나노바디의 세포 내 전달 메커니즘과 면역 반응 최소화 방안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벨기에 겐트 대학교가 단일 도메인 항체의 발상지로서 여전히 선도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으며 미국의 MIT, 하버드대, 스탠퍼드대 등도 항체 설계 및 스크리닝 기술을 이용한 치료용 나노바디 후보 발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 기반 구조 예측 모델을 활용한 고속 발굴 기술이 다수 논문에 소개되며 학계의 기술 수준도 빠르게 상향되고 있습니다. 나노바디 기술이 실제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파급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글로벌 시장 조사기관 마커스앤드마커츠에 따르면 전 세계 나노바디 치료제 시장은 2023년 약 13억 달러 수준에서 2030년까지 약 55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항암제 및 희귀질환 치료제 분야에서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mRNA와 융합한 차세대 치료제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샤페론의 기술 이전 가능성, 그리고 국내 수입 의존도가 높은 항체 기반 진단 키트를 국산화할 수 있는 기술 경쟁력은 글로벌 진출뿐만 아니라 국내 바이오 생태계의 무역 역조 해소에도 직접적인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샤페론의 주가 전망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샤페론은 현재 항염증 및 항암 mRNA 나노바디 치료제의 비임상 단계에서 데이터를 축적 중이며 향후 기술 이전 또는 글로벌 제약사와의 공동 개발이 성사될 경우 기술료 수익과 함께 큰 폭의 주가 상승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다만 임상 진입 및 기술 상용화까지는 여전히 시간이 소요되며 현재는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일부 반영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단기적 투자가 아닌 중장기적 관점에서 파이프라인 진척, 기술 이전 계약, 글로벌 학회 발표 등의 이슈를 모니터링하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나노바디 기술의 핵심부터 글로벌 기업의 흐름, 학계 연구, 시장의 흐름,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R&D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